자, 이제 반죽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장인의 심정으로 진행을 하는 느낌이 매력이 있습니다. 케이크를 직접 만들어 보시거나 제빵을 해보신 경험이 있는 분들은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천사점토가 잘 안 풀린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은 이미 천사점토가 물에 불어 있기 때문에, 풀과 물에 불어 있기 때문에 눌러가면서 흔적을 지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꾹 눌러주면서 결을 살려주겠습니다. 만약에 어떤 자연스러운 결을 원하시면 정말 말 그대로 약간 날을 세워서 이런 형태도 구현이 가능하고요. 아니면 정말 부드럽게 깨끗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전면으로 쭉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옆면 발라보겠습니다. 굳이 아랫면은 바르시지 않으셔도 돼요. 굳이 눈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옆면까지 편하게 보시려면 하단부에 나무젓가락 같은 또는 펜 같은 거를 꽂으셔서 진행을 하셔도 상당히 효율적으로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돌리는 돌림판 있잖아요. 돌림판으로 활용하시면 좋겠는데 추천드리진 않아요. 왜냐면 이게 스티로폼이라 굉장히 가벼워요. 돌리면서 나가버리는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연필이나 뾰족한 좀 재질의 막대기가 있다면 거기에 꽂아서 사용하시길 좀 추천드리고요. 연필로 하단부를 꽂아서 쭉 돌리시면서 자연스럽게 결이 살아납니다. 닦아내듯이 겉면을 닦아내듯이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만들다 보니 아주 빳빳하게 아주 매끈하게 표면을 유지하는 것도 재미있지만 이 느낌 그대로를 살리는 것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얇게, 최대한 얇고 표면을 따라가듯이 발라주시면 2편에서, 천사점토 2편에서 제가 색을 섞는 법을 알려드렸어요. 이 반죽에 여러분이 물감을 넣으시면 되고, 뭐 아이 돌상, 아이 생일상 말고 부모님 선물이나 케이크를 좀 선물해보고 싶을 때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좀 다른 효과를 구현해 보시려면 남아있는 이 생크림을 올리셔서 펴바르지 마시고요. 핸디코트, 요즘 카페 가면 이런 느낌 많잖아요. 결에 대한 무늬만 주어도 좋은 느낌이 나고요. 괜찮으면 손으로 해주셔도 돼요. 손으로. 네, 이렇게 하셔도 아주 다양한 괜찮은 질감과 효과를 얻으실 수 있어요. 뭐 건조는 그냥 이 꽂은 그 상태로 살짝만 옆으로 세워놔도 문제없이 건조 시간은 2시간 정도면 충분히 말랐던 기억이 납니다.